오, 맛있다.
맛있죠? 근데 맛있죠?
오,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오, 맛있어. 오, 매콤해.
떡볶이가 좀 매워요.
떡볶이 좀 매워요. 같이 먹어야 돼.
분식에 사실 꽃이라고 그러면 떡볶이잖아.
그렇죠.
떡볶이인데 떡볶이 위에 뭔가 튀김을 크기도 크고 개성도 있게 하려고 해서 생각을 한 게 튀김이 색깔이 좀 서로 다르게 만약 피자처럼 조각 피자 느낌이 나게 떡볶이에 잘 어울리는 튀김이 여러 가지 있지만 야채 채소 튀김 있잖아요. 막 그 채소 튀김의 느낌을 세 가지나 네 가지 색을 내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해본 거예요. 큰 건데 그래서
와. 와.
이쁘죠? 자, 떡 먹어봐요, 떡. 들고 와서 이거를 그대로 올리는 거예요.
그렇지, 생이.
야.
이렇게.
선배님 혼자 다 못 드시겠죠? 양 많죠?
자, 먹어봐요.
나는 먹으라 먹겠는데 그러면
혼자 가능하면 이제 서로 섞어 먹으면 안 되겠지.
저는 여기 새우랑
네.
여기다가 아까 떡이 있었는데.
너무 맛있어. 와, 미쳤다. 말도 안 된다. 와.
너무 맛있는데요?
안 껴지니까. 안 매워요. 딱 맞아, 딱 맞아.
같이 먹으니까
딱 맞아.
아, 선생님.
진짜 맛있어요.
우와.
맛있긴 하다.
오, 진짜 맛있는데요, 이거?
Pack it up, pack it in, let me begin. I came to win, battle me, that's a sin. I won't ever slack up, punk, you better back up.
우린 미워하지 않아요.
누르지 말고, 오케이, 오케이.
야, 이 피자 아니야?
그죠?
이렇게 해서 올려서 이렇게 한다고?
예, 예.
이게 하나라고요?
야, 그림 예쁘다. 야, 소리 봐봐. 와, 맛있겠다.
이게 완성은 요건데 좀 더 하자.
살짝만 들어요.
그치? 좀 더 4분 30초.
지금 몇 분이에요? 와, 튀김 봐. 와, 미쳤다.
와, 이거 장난 아니다.
바삭 완전 바삭하게 됐구나.
비주얼.
완전 바삭하게.
맛소리 나오겠네요, 진짜.
Yes.
됐다.
야, 그래도 많이 이 정도 괜찮아.
이 정도면 완벽해.
아무튼 이렇게 해서 15개 쌓아놓는 거야.
네.
야, 떡볶이도 다 된다. 와, 저 맛살도 있고, 뭐 다 있네.
고명, 맛살도 고명. 해봐요. 이거 지금 드실 거예요?
이게 되면은 또 바로 먹어야 돼서.
우와, 대박 사건. 와.
떡볶이 됐어요.
우와 my.
이제 이거를 이렇게
그 원조를. 또 올린다고요? 나가는 걸로 해주세요. 나가는 걸로.
네,
해서 나가요.
한번 올려봐요.
나가는 거죠.
이거라고요?
이제 여기서 떡볶이 나왔어요 하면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이게 나가고,
아, 위에다 뭐 버주는 건 아니고 이거 다시 끓여줘요, 안 끓여줘요?
이렇게. 안 끓여줘요. 이대로 놔둬요.
그러면 떡볶이가 지금 방금 된 거니까.
그러면 이거를 그러면 이거 부셔 먹어?
지금 다 됐어요.
이거를 부셔서 떡볶이랑 같이 적셔가지고 먹는 거죠.
네네. 그러니까 소스에 적셔서 드세요라고 말씀드세요.
아, 적셔서.
소스에 적셔서 드세요라고.
그러면은 잠깐만.
이렇게 해서
먼저
아, 뭔지 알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먹어봐. 어때?
네네. 네, 맞아요.
숟가락으로 처음에 이렇게 빡해서
네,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해서 맛있게 먹으면 돼요. 네.
괜찮아. 맛있어, 맛있어. 아, 튀김도 괜찮다니까?
불안했구나, 형.
튀김도 불안해서 너무 딱딱할까 봐.
아니야, 난 이게 좋은데?
딱 맞아요.
이게 바삭바삭하고 맛있어요.
맛있다. 오, 맵다. 와, 진짜 맵다.
맛있죠? 요즘 매운 떡볶이가 또
맛있어요.
민호한테는 딱일걸? 와, 그죠?
아, 진짜 맛있네.
오뎅 10개, 7개.
Yes.
네, 소시지까지 들어가고 이거 장난 아니에요. 옆에 살짝 보이게 소시지.
Yes.
첫 번째 꽈뜨로 떡볶이.
떡볶이 나왔어요.
예?
떡볶이 나왔어요.
떡볶이가 가락이 먼저 나와야 되는데 잠깐만요.
이제.
야, 첫 번째 떡볶이. 자, 튀김이 네 가지 색깔을 띈다 해서 꽈트로 떡볶이.
Uno, dos, tres, cuatro.
깜짝 떡볶이의 그 향을 물씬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